안녕하세요, 대박파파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옥션을 직접 한번 어, 낙찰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 곡은 제가 선택하는 기준에는 안 맞는데 어, 그래도 한번 낙찰 받는 걸 어떻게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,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낙찰을 받는지 어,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제가 쓸 방법은 아주 소량으로 할 거고요. 뭐 내일이나 팔 기회가 있으면 바로 팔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일 분 정도 남았고요. 여기 시간이 나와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선착순 부분 낙찰이 되어 있는데, 여기 위에 거를 하나씩 이제 올려서 넣습니다. 일 분 남아 있을 때 저는 어 원래 잘 들어가진 않는데 지금 상황을 보아하니까 한 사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겠네요. 지금 사십 초가 남아 있는 상황입니다. 이때쯤에 한 삼만 팔천오백 원 정도로 입찰을 넣고요. 이십팔 초 남았죠? 그리고 재입찰을 한 다음에, 이거는 지금 무조건 낙찰 받기 위해서 하는, 어, 그런 방법입니다. 만약에 제가 생각했던 가격이 여기 이하면은 낙찰을 받으면 안 되겠죠. 지금 어, 오 초 정도 남았을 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됐죠? 아, 어떻게 될까요? 지금 오 초 정도 남았을 때 호가상으로 두 개 정도 위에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그거를 지금 낙찰을 넣었거든요. 가격대를 넣었거든요. 어, 사실 이거 <laughs> 제 기준에는 안 맞아요. 안 맞는데 그래도, 어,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. 그리고 요즘에 또 워낙 뮤직카우가 과열이라 가지고 웬만한 것들은 뭐 다음 날에는 바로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도 이렇게 한번 잘못하다가 한번 물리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입니다. 먹을 때는 뭐 이십 퍼센트, 십 퍼센트 이렇게 먹다가 한번 물리면 마이너스 삼십이기 때문에, 그래서 이 방법 추천드리진 않고 저도 일부러 소액으로만 했습니다. 네, 소액으로 했고, 뭐 이건 아직까지 나온 지 얼마 안 된 곡이어 가지고 저작권료도 지금 아직 책정이 안 돼 있고, 그리고 이번에 또 뮤직카우에서 신곡들 아니면은 제 옥션 앵콜곡들 밖에 안 되더라고요. 지금 그래서 굉장히 투자하기 힘든데, 어, 일단 탄탄한 모습 보여드렸고, 꼭 낙찰을 받아야겠다 싶으시면은 이런 방법으로 오 초 정도 남기고 한 두 호가에서 세 호가 하면 무조건, 거의 무조건 낙찰 받고요. 그, 그 가격이 너무 비싸다 싶으시면은 오 초 정도 남기고 뭐 한 호가에서 두 호가 정도 위에, 어, 올려서 가격을 써내시면 낙찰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예, 과연 내일 어, 잘 될지. 여기 마감된 옥션에 보면은 이제 마켓 주문 가능이 되거든요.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것들은 대부분 허수입니다. 이거 뭐 믿으시면 안 되고요. 그래도 내일 한번 가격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. 다들 뮤직카우 성투하세요.